반갑습니다. 책먹는여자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방법으로 이렇게 시도를 하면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유튜브를 계속 찍어서 올려드리고 싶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모르겠어요. 옛날만큼 자주 안 찍게 돼서 이 찍어야 되는데 찍어야 되는데 이걸 조금 상쇄시키는 방법을 이렇게 오디오를 통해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늘 이야기 나눌 거는 내 컨텐츠가 팔리지 않는 이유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이라는 수업을 지금 10기째 진행하고 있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1대1 컨설팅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미팅을 하실 때 꼭 질문을 가지고 오게끔 해요. 근데 그 질문들의 상당수가 이런 겁니다. 강의 기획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강의가 잘 모집이 안 돼요. 수강생들하고 소통이 어려워요. 제가 강의 제일 큰 거는 뭐냐면 컨텐츠가 이렇게 하는 건데 내가 맞는지도 모르겠고 모객이 안 된다, 모집이 안 된다, 홍보가 안 된다 이런 부분이었는데요. 자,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 수업을 신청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이 이 수업을 들으면 뭐가 좋아질까요? 그리고 이 수업을 진행하시고 구성하는 강사님도 행복하십니까? 이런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 수업을 왜 만드시게 됐죠? 라고 하면은 하다 보니까 제가 할 줄 아는 게 이런 거라서 이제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리잖아요. 왜 수강생들이 이 수업을 들어야 되죠? 이 수업을 들으면 그들이 뭐가 달라지죠? 이걸 통해서 얻고 싶은 게 무엇이죠? 라는 질문을 제가 드립니다. 이게 뭐냐면 내 컨텐츠가 팔리지 않는 이유는 1번 컨텐츠의 문제일까요? 2번 단순히 모객이 안 돼서 안 팔릴까요? 세 번째, 내가 왜 이 컨텐츠를 만들었고 이 컨텐츠에 어떤 가치를 부여했는지 스스로가 그거를 규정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이 컨텐츠를 할 때 이것은 누군가 도움이 돼. 대상자, 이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내 수업에서 분명히 도움 받을 거야. 대상자가 필요하고요. 그들이 이 수업을 통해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효과를 우리가 미리 시각해야 된다. 이게 우리 어렸을 때 배웠다. 학교 가면은 교과서 앞에 보면은 학습 단원, 오늘 무엇을 배울 것인가, 학습 목표, 학습 효과 있잖아요. 이거랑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내가 어떤 걸 할 때 컨텐츠가 생각이 나셨죠? 그 컨텐츠가 내가 아이디어 떠올랐으면 이거를 누가 들으면 좋지? 대상자를 타겟팅 하십시오. 두 번째, 이걸 들으면 이 사람들이 현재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A라는 문제가 내 수업을 통해서 B로 더 좋은 방향으로 해결이 될 것이다.
이 B를 우리가 그들한테 보여주는 거죠. 당신은 내 수업을 들으면 아침 시간 관리 잘 하실 거고 아침 일찍 일어나실 거고 원하는 몸무게를 유지하실 겁니다. 삶이 여유로워지실 겁니다. 돈을 버실 겁니다. 이런 것들을 딱딱딱 해줘서 선택할지 말지 우리가 결정해 주는 겁니다. 그거는 첫 번째 가장 앞단으로 한 뭐냐면요. 내가 왜 이 컨텐츠를 꼭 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나 스스로가 가치를 부여하지 않고 나 스스로가 그거를 규정하지 않고 나 스스로 그거를 인정하지 않으면서 모객이 안 돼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너무 당연한 말 같죠? 해야 되게 당연한 말 같죠? 질문을 던져보면은 그러게요. 뭐가 좋을까요? 그러게 이런 말들이 너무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이야기 들어볼게요. 결론입니다. 컨텐츠가 안 팔리시나요? 사람들이 나를 <laughs> 몰라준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전에 나를 먼저 조금 돌아보시고 내가 어떤 거를 원래 하고 싶은 사람이었고 내가 어떤 걸 할 때 행복했는지 저는 그거밖에 할 얘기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나도 모르면서 내가 나를 인정하지 않고 내가 왜 이걸 해야 되는지도 모르면서 그 사람한테 판다고요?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 내가 정말 이게 진실이라고 믿으면 사람 그렇게 해버리잖아요. 똑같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미 좋은 가치 있는 상품을 팔고자 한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사람들한테 사람들이 나한테 오기 전까지 나도 사람들한테 일정 부분 다가가서 나에 대해서 알리기도 하고 내 스스로가 그럴 때에 내 내면이 단단해지고 내 내면이 일단 나에 대해서 인정을 하시고 나를 사랑해 주셔야 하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지 그런 자신감도 나오고요. 실패해도 실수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실수나 실패 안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 오늘은 나눠보았습니다. 내 컨텐츠가 팔리지 않는 이유, 내가 이 컨텐츠를 왜 팔아야 되는지, 왜 이 강의를 해야 되는지, 이 상품을 팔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아직 정리가 안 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늘 아까 하실 건 뭐냐면 이거를 누가 들으면 좋을까? 누가 사면 좋을까? 대상자 적어보시고요. 두 번째는 현재 그들이 그럼 어떤 문제가 있지? 그들의 문제점. 그래서 세 번째는 그래서 그들이 내 수업, 내 강의, 내 서비스, 내 상품을 사요. 그럼 그들의 삶이 어떻게 변하지? 이것만 고민하십시오. 그러면 그 상품들의 스토리텔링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이미 당신이 원하는 그곳에 가 있습니다. 책 먹는 여자도 당신과 함께 할게요. 도움 되셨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알림도 눌러주세요.